예, 가끔 신자들을, 교회 다니는 신자들을 이렇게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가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신앙생활하는데 네가 가난하게 사는 걸 보면 어, 너의 하나님이 없나 보다. 아니면 너를 부자게 되게 할 수 있는 힘이 없거나. 또 이렇게 조롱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던 사람들도 암에 걸리고 죽임을 당하는 걸 보면 니네 하나님 없나 보다. 아니면 니네 병을 고칠 능력이 없거나. 이런 얘기를 들으면 신자들이 참 마음이 어렵죠. 속상하기도 하고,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아닌데, 그건 아닌데 분명히 하나님도 계시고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인데 왜 이러지? 속상합니다. 진짜 그럴까요? 신자가 가난하게 사는 것이나 암에 걸려 죽는 것이 하나님이 없다는 증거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신자를 치료하지 못하거나 보호하지 못한 결과입니까? 오늘 본문은 그 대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의 사건 자초지종은 이렇죠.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어, 지배하려는 블레셋과 전쟁이 지배에서 벗어나려는 이스라엘 간의 전쟁이죠. 이스라엘은 법궤까지 동원해 가면서 승리를 기원했지만 전쟁에서 패배하고 맙니다. 법궤는 빼앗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임을 당했습니다. 말 그대로 이스라엘은 큰 충격에 빠집니다. 도대체 왜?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인가? 아니면 블레셋의 신이 너무 강한 탓인가? 이스라엘은 낙심했고 블레셋은 기고만장했습니다. 딱 그런 상황이죠. 우리는 이 사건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도대체 왜 이런 결과가 주어졌나요? 근데 우리가 오 장 전체를 쭉 읽어내려가다 보니까 그 이유를 깨닫게 됩니다. 전쟁이 질 때까지, 법궤를 빼앗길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할 때까지는 이해가 안 됐어요. 도대체 왜지? 그런데 이어지는 결과를 쭉 보니까 아, 그랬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 이유가 뒤에 이어지죠. 하나님의 궤를 빼앗은 블레셋이 그 궤를 자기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자기들의 신 다곤 옆에다가 놔둡니다. 이유가 뭘까요? 전리품이죠.
자기들의 신이 이스라엘 신 여호와보다 세다는 것, 그것을 과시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신이 이겨서 여호와, 이스라엘 신 여호와를 사로잡았다는 거예요. 자랑하기 위함이죠. 얼마나 우쭐했겠습니까? 얼마나 기세등등했겠습니까? 그리고 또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했겠습니까? 마치 세상 사람들이 신자를 조롱하듯, 니네 신 여호와 별거 아니네. 우리 신이 훨씬 세네. 야, 뭐 대단한 줄 알았더니 뭐 별거 없네. 마치 아까 처음에 질문으로 들어간 뭐예요? 뭐 교회 다니면 다 부자 될 것 같고, 교회 다니면 다 병에 안 걸릴 것 같고, 교회 다니면 고난이 아무것도 없을 것 같고, 뭐, 뭐 다 병에 걸리고, 뭐 똑같이 뭐 코로나 걸리고, 똑같이 뭐 다 가난하게 살고, 뭐 별거 없네. 그죠? 상황이 비슷하죠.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패배는, 이스라엘의 패배는 하나님보다 다곤이 더 강해서였습니까? 아니죠. 이어지는 사건을 보세요. 이스라엘이 전쟁에 패배한 것은 하나님이 약해서도 다곤이 강해서도 아닙니다. 법궤는 하나님의 현현을 상징하는 물건이죠. 하나님이 거기 계시고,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물건입니다. 사람들은 법궤가 블레셋에 끌려갈 때 패배한 여호와가 다곤에게 끌려간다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끌려가신 게 아니에요. 스스로 가신 것이. 많은 사람들은 법궤가 끌려갈 때 여호와가 져서 끌려가는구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을 당할 때, 아, 하나님의 능력이 없구나. 아니에요. 명심하세요. 하나님이 스스로 가신 겁니다. 왜요? 왜 가셨을까요? 지난 시간에 제가 한 가지 말씀드렸어요. 이스라엘의 패배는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스라엘의 패배가 하나님의 패배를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많은 이방인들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하나님의 백성들조차도 뭐라고 생각하냐면, 내가 수치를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내가 실패하면 하나님의 실패예요. 그러니 내가 손해를 보면 하나님도 손해를 봐요. 이렇게 생각해요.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이해하는 것은 그렇다 치고 하나님의 백성들조차도 그런 어처구니 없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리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의 패배는 하나님의 패배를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많은 경우 하나님이 그 백성을 징계하시는 결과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오늘 본문의 사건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배하고 법궤가 블레셋에 가게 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또 이 사건이 보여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왜 블레셋에 가셨습니까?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렇게 우쭐하고 과시하면서 자랑하는 다곤이 거짓 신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에요. 본문을 보세요. 하나님의 궤가 블레셋으로 가는 순간 무슨 일이 벌어져요? 다곤의 목이 잘려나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법궤 안에 넙죽 머리를 쳐박고 엎드립니다. 그 땅이 무서운 재앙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죠. 무엇을 의미합니까? 다시 말씀드리는데 하나님이 끌려가신 것이 아니라 스스로 가신 것입니다. 왜요? 오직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요 참된 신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블레셋이 그토록 자랑하고 그토록 믿고 있는 다곤이 거짓 신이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에요. 다곤이 목이 잘리고 수족이 잘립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널브러지지요. 그게 뭘 의미하는 줄 아세요? 다곤의 운명은 곧 그를 믿는 자들의 운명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봤냐? 다곤이 어떻게 되는지 봤니? 그를 믿는 자들도 똑같이 그렇게 될 거야. 그를 따르는 자들도 똑같이 이렇게 될 거야. 이어지는 재앙들을 보세요. 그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그들의 신 다곳을, 다곤을 박살낸 이후에 그들을 섬기는, 그를 섬기는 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치시죠. 이 과정에서 하나님은 또 한 가지를 보여주십니다. 뭘 보여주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신이 아니라 온 세상의 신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서만 활동하고 이스라엘에서만 영향력을 끼치는 분이 아니라 온 세상이 하나님의 통치와 영향 아래 있다는 것을 보여줘요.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하나님의 궤를 지칭하는 걸 보세요. 칠 절.
펜이 있으면 거기다 줄을 꺼놔도 좋아요. 칠 절에 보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궤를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 신의 궤. 그죠? 이스라엘 신의 궤. 팔 절에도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계속해서 계속 뭐라고 불러요? 팔 절에도 또 그 뒤에 십 절에도 십일 절에도 계속 하나님의 궤를 뭐라고 불러요? 이스라엘의 신, 이스라엘 신의 궤라고 말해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신이라는 뜻이에요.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오직 이스라엘만의 신인가요? 오직 이스라엘 지역 안에서만 영향을 발휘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은 블레셋 땅에서도, 아니 어찌 블레셋 뿐이겠습니까? 온 세상과 온 우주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미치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에도 어리석은 사람들은 여호와를 뭐라고 불러요? 이스라엘의 신. 무슨 말입니까? 그 여호와는 이스라엘에서만 신이고 이스라엘 사람들만 섬기고 이스라엘에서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존재다. 그리고는 그 신을 다른 지역으로 옮겨버리면 괜찮겠거니. 거꾸로 생각하면 어때요? 내가 그 신을 벗어나서 피하면 괜찮겠거니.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도 이런 어리석은 생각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예요? 요나지요. 요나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너 저 큰 성읍 니느웨에 가서 내 말 좀 전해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피하고 싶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었어요. 그래서 배를 타고 다시스로 도망가죠. 적어도 그 생각은 어땠을까요? 내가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딴 지역으로 가버리면 하나님 나를 못 찾겠지. 거기는 하나님이 안 계시겠지. 거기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할 수 없었겠지. 그래요? 그럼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야 비로소 아, 하나님께서 이곳에서도 계시는구나. 이 사실을 경험을 통해서 깨달았던 사람이 또 하나 있습니다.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시편 백삼십구 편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들어보세요. 잘 아는 말씀일 거예요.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다윗은 깨달았어요. 그는 수십 년을 쫓겨다니는 삶, 삶 속에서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자기를 지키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하나님은 하늘부터 땅끝까지 안 계신 곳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누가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도망가면 된다고요? 숨으면 된다고요? 아니에요. 우리가 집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아무도 볼 수 없는 곳에 숨어서 아무도 볼 수 없는 짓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거기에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의 사건은 또 한 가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보여주죠. 육 절 이하에서 쭉 보시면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하나님께서 한 사건을 행하십니다. 뭐예요? 블레셋 사람들을 독한 병으로 종기로 치세요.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이 사건이 보여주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의 심판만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누군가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이 복이지요. 그죠? 그런데 누군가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있게 되는 것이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사건은 그걸 보여줘요. 하나님의 법궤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들에게는 은혜와 축복의 통로입니다. 그죠? 법궤 때문에 그들은 죄를 용서받고 법궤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법궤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누릴 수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관계없는 이 블레셋 백성들은 어떻게 돼요? 법궤가 오니까, 법궤가 그곳에 있으니까 재앙이 임해요. 하나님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축복의 하나님이십니다. 은혜의 아버지세요. 그러나 하나님을 멀리하고 불법과 불의를 저지르는 수많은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은 재앙이 되실 겁니다. 이쯤 되면 블레셋 사람들도 깨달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아, 다곤이 거짓이었구나. 하나님이 진짜 신이구나. 깨달아야 되죠. 그죠? 그런데도 깨닫지를 못합니다. 이 놀라운 사건을 경험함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는 이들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오 절 다시 한번 보세요. 오 절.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전히 다곤 신전의 문지방을 밟지 않으려 조심스럽게 드나들고 있습니다. 문지방을 밟지 않으려는 조심스러운 이유가 뭘까요? 자기들의 신의 머리와 자기들의 신의 손이 닿았던 곳이에요. 그러니 그곳은 신성한 곳이니까 밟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겠죠.
도대체 이들은 무기력하게 무기력하게 머리와 수족이 잘린, 그래서 하나님의 궤 앞에 넙죽 엎드려 있는 그 신, 그 신상을 보면서 도대체 뭘 생각을 했을까요? 분명히 얼마나 무기력한 신이며 얼마나 거짓된 신이며 수족이 잘려서 자기 몸 하나 가눌 수 없는 그 신을 보면서 거짓이구나, 가짜구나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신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도대체 깨닫지 못하는 이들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우린 여기서 중요한 하나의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결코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요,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늘과 땅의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깨닫지를 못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죽었다 깨어나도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런 생각하죠. 가끔 어떤 특별한 기적을 맛본다든지, 그죠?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거나 아니면 병이 고쳐진다거나 어떤 특별한 어떤 기적을 보면 이야, 하나님이 있는가 보다, 그렇게 믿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죠? 하나 오늘 본문 사건을 봐요. 하나님의 특별한 그런 현상을 보면서도 그들은 뭐라고 그래요? 육 절 봐요. 여호와의 손이, 이거는 블레셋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육 절 봐요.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칠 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그들은 다곤이 몸뚱아리가 박살나고 자기들 가운데 엄청난 재앙적 질병이 창궐할 때 뭐라고 느껴서 생각했어요? 아, 여호와가 이렇게 하는구나. 여호와가 우리와 신을 치는구나. 이런 특별한 기적과 초자연적인 현상을 봤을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이제는 하나님을 섬겨야겠다. 하나님이 진짜구나. 이게 상식 아니에요? 근데도요, 못 깨달아요. 깨달을 수가 없어요. 성경의 진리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절대 깨달을 수 없다는 것을. 그래서 만일 누군가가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그리고 그분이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깨닫게 된다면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 사건이 오늘 우리 신자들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두 가지 진리를 일깨워주죠. 신자의 고난은 절대 하나님이 없다는 증거가 아니에요. 신자가 사람들을 그렇게 조롱했죠? 야, 너 하나님 그렇게 열심히 믿는데 너 그렇게 가난하게 살고 병에 걸리고 어려운 일 당하고 이런 거 보니까 하나님 없나 보다. 아니면 하나님의 능력이 없거나. 아니지요. 그게 아닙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우리는 그 순간에는 알 수 없지만 그 사건의 전말을 쭉 보면서 아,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이해하지 못할 어떤 고난과 어떤 문제가 생겨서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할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돼요? 아, 하나님이 뭔가 특별한 뜻이 있구나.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이 세상 가운데 무슨 일을 행하시려는가 보다 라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여도 두려워하거나 비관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합니까? 우리를 깨우쳐 주십시오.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는 인내를 주십시오 라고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사람들의 조롱에 휘둘리지 마세요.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신경 쓰지 마세요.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여전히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십니다. 믿어야 돼요. 두 번째로, 참된 신앙은 우리의 형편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잘 될 때만, 좋을 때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비록 우리가 원하지 않는 고난과 어떤 여러 가지 환난이 우리 가운데 일어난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것이 진짜 신앙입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이런 환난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달아보시기도 합니다. 그러니 좋은 일뿐만 아니라 안 좋을 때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맥락에서 욥의 고백은 참 우리를 생각하게 하죠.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시는 이도 여호와시니 오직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찬송과 영광을 받으셔야 된다.
이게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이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어려움이 닥칠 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할 때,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